나 오랜만에 코스트코 왔는데 구경도 하고 쇼핑도 하고 맛있는 거 사 먹을 거다. 같이 가자. Let's go. 센트룸 좋지. Double up?
벌써 뭐 들어오자마자 뭐 보시는 거예요?
저 지금 센트룸이 비타민 좋거든? 비타민 B는 653% 그리고 비오틴 이거 300%. 이게 뭐냐면 비오틴이 먹으면 머리카락, 손톱, 발톱, 피부.
허투루 안 사네요, 선배.
당연하지. 비타민 B 먹잖아. 그러면 힘이 빵 나는 거거든. 이게 봐. 생기 넘치는 일상을 위한 New Central Woman Double Up. 아, 나 큰일 났네. 이거 아이시안?
선배 오늘 장 보는 거 한 5시간 걸리는 거 아니죠?
야, 이걸 즐겨야지. 이걸 왜 빨리 하니, 쇼핑을.
요즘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선배.
나이가 있잖아. 이제 중년이 훌쩍 지났다고. 5,500원 세일이다. 이거 개꿀이야. 이거 개꿀. 여기 역시 금판다야. 이거 예쁘다. 순금은 약간 뭔가 할머니들이 할 것 같고 좀 되게 촌스러운 느낌? 막 그랬는데 요즘 그냥 순금 보면 좋아 보여. 이거 좀 궁금하더라. 나 여기 오기 전에 유튜브 봤잖아. 꼭 사야 되는 거 막 이런 거 되게 많더라, 동영상. 엄청 추울 때 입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이거
뭐예요, 선배? 뭐 하고 있어요?
아니, 설거지 할 때 이거 싱크볼에 딱 넣어놓고 여기다 이제 막 약간 불리는 용도. 요거 괜찮아. 어? 뭐야? 이 반칙이다. 노티드인데 겁나 귀여워. 귀여워서 사야겠다. 이거는 이거 무조건이다. 오케이, 발바리. 야, 이거 나 이거 한번 사볼까? Decanter 아니면 그냥 꽃병으로 쓰고요. 와인은 이제 뭐, 아, 열어놓고 먹어야 됩니다 막 이러잖아. 별도의 전력관이 필요하지. 이거 무조건 하나 산다. 이거 사서 우리 카페에 코드가 없는 데가 있어. 콘센트가 없는 데. 거기다가 딱 놓고 카페를 꾸미는데 조명을 아주 좋겠어. 야, 이런 거 탐나네. 아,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뚜껑 열리지. 분리수거 하다가 있잖아. 중간에 떨어뜨리면은 그 세상 제일 불쌍해. 이건 뭐야? 작업용 장갑이라는데 이거 3개 29,900원. 이거 미쳤어 이거. 운전할 때 짱. 이거 좀 유명하더라. 나 이거 사야겠다. 청소 좀 해야 돼 지금. 어? 이거다. 내가 볼 때는 요거 한번 써봐야겠어. 요거 그렇게 좋대. 레드실. 야, 이거 봐라. 칫솔이 지그재그로 돼 있다. 좋아. 이거 하나 get. 바세린에서 마스크팩이 나왔다. 이거 코스트코 키친타월은 무조건이야. 크리스마스 body gift 세트. 진짜 사랑한다 캐스키드 쓰는 거. 아, 근데 저거 진짜 한 10개 사고 싶다. 카트가 너무 무거워서 그냥 가자. Decanter도 샀고 하니까 와인도 사고 파티 음식 사서 깜짝 파티 같이 해. 약간 직원들이랑 한번.
오.
근데 그거 알아? 코스코에서 진짜 개꿀템이 뭐냐면 치킨이야, 치킨. 이거를 한 4개 정도 사가지고 우리 직원들 나눠 먹으려고. 우리가 오늘 요리할 건 아니니까 아까 전에 본 쌈직한 와인을 좀 사야겠다. 내가 볼 때는 이게 엄청 크기도 큰데 그냥 맛있을 것 같아, 음료수처럼. 아, 근데 여기 왜 시식이 없냐?
저는 척숙 라볶이입니다.
무조건 산다. 과연 얼마나 하실지 모르겠는데 요 계산을 하고 그리고 저희 딱 카트를 딱 놓고 저희 가서 코스트코 뷔페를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선배 얼마 나왔어요?
지금 68만 370원 나왔어. 내 개인적인 거는 사실 몇 개 안 되는데. 그치? 근데 또 살 게 있다. 우리가 여기 왔는데 푸드코트 지나갈 수가 없잖아.
뭘 또 사요? 아,
오늘의 코스트코 쇼핑 끝! 짜란!
무슨 카트가 3개예요?
사실 아까 전에 그때 사고 또 가서 또 샀어. 왜냐면 이게 사다 보니까 양이 좀 애매해가지고 조금 더 사가지고 직원들이랑 같이 송년 파티 겸사겸사 깜짝 파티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먹을 거 조금 더 샀고 이제 회사 가서 뭐 샀는지 구경도 하고 그리고 파티도 하면 좋을 것 같아. 고고싱! 자, 이제 사무실에 왔고 지금 얼마를 썼나 보면은 68만 370원, 4만 4,900원, 12만 3,600원. 돈 100만 원 썼네. 우선은 먹을 거는 밑에서 지금 파티를 준비 중이고, 먼저 맨 위에 있는 짜란, 이거 겨울에 입는 내의거든? 살색으로 돼 있으면서 레이스가 달리고 이런 거 조금 아줌마 티카해서 이걸 샀는데, 오, 이거 봐라. 신소재다. 이거 은박지 같은 거 이거 엄청 뜨시거든? 와, 이건 잘 입어주겠어. 짜란, 이거 봐라. 이게 내가 볼 때 오늘 최고의 상품이야. 이거 완전 좋은, 진짜 좋은 가죽이야. 그리고 짜란, 캐스키드슨. 벌써 향기가 너무 좋아. 크리스마스에 쇼핑몰에서 나는 냄새. 이렇게 점선이 됐다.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짜란, 오, 귀여워. 그리고 다음 선물 구경할게. 왜냐면 빨리 가야 돼. 안 그러면 밑에 파티하는 사람들 기다리거든. 이거는 바세린 시트 마스크팩. 자기 전에 하면은 피부 너무 촉촉하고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다 갖는다. 아, 이거 진짜 너무 핵귀여워, 핵귀여워. 너무너무 예쁘지? 짠. 오, 이거 사이즈 봐. 너무 좋아. 사이즈 너무 커. 여기에다가 나는 비빔밥 비벼 먹을 거다. 이거는 와인 decanter. 이따가 파티할 때 여기다 와인을 쫙 멋있게 따른 다음에 푹 한번 해서 먹어볼 거야. 이거는 새해가 오기 전에 그래도 집이랑 회사를 구석구석 좀 먼지를 닦고 싶어, 이걸로. 요거 나의 그 건강과 미모를 책임져주는, 나도 언젠가 노안이 오겠지? 갑자기 좀 서글퍼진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카페를 장식할 때 쓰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태양열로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사온 거 리뷰 다 했으니까 먹으러 가보자. 그럼 다 같이 먹을까요? 예! 제가 진짜 궁금한 거는 코스트코 3,500원짜리 떡볶이. 포장마차 맛이야. 연어초밥 하나 먹겠습니다. 자, 그럼 건배 한번 할까요? 마치 매일의 하루의 마지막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예. 맛있네?
오, 와인까지 먹었더니 약간 좀 릴렉스 된다. 자, 그러면 밥 맛있게 먹었으니까 3분 안에 이빨 닦아야 되는 거야, 원래. 페리오 빗살무늬 패턴으로 확 탁월한 치간 세정. 오케이. 3분 되기 전에 빨리 닦는다. 이거. 프로폴리스. 아, 프로폴리스 뉴질랜드 유명하잖아. 오케이, 그럼 가서 이빨 닦아보겠습니다. 색깔은 되게 인공적인 색소가 들어있지 않은 색깔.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요?
후배, 오늘 같이 쇼핑했는데 원래는 소소하게 그냥 내 거 사려고 그랬거든? 근데 사다 보니까 회사 거 사게 되고 직원 거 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 와가지고 같이 맛있는 거 먹고 파티하는 것도 너무 즐거웠다. 그래서 이 재밌는 경험을 여러분들도 많이 했으면 해서 코스트코 상품권을 준비를 했어. 코스트코는 원래 회원가입을 해야 되잖아. 이런 카드가 있어야 된다. 근데 이 카드 없이도 들어가서 쇼핑을 할 수가 있대. 그건 뭐냐면 코스트코의 상품권. 짜란. 30만 원, 20만 원, 그리고 10만 원 이렇게 랜덤 박스에 넣으려고 해. 랜덤투유 랜덤 박스 5,000원짜리인 거 알지? 5,000원짜리에서 이렇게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상품권을 탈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이벤트가 두 개가 있어. 하나는 뭐냐면 코스트코 상품권이 들어간 랜덤 박스 있잖아. 댓글에 랜덤투유 닉네임을 남겨주신 분 10분을 추첨을 해서 드릴 거야. 그리고 이벤트 두 번째는 뭐냐면 랜덤투유 랜덤 박스 원래 5,000원이잖아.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쿠폰 코드, 요거를 랜덤투유 앱에 입력하면 되고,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를 보면 돼. 자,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